네, 안녕하세요. 무슨 알차프입니다. 자, OK 배터리랑 해커 배터리. 자, 해커 배터리는 보시면 이렇게 소프트 케이스를 해가지고 완전 가볍게 할 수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하드 케이스인 OK 배터리도 이렇게 뭐 가볍다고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무거워가지고 이 케이스 때문에 무거워지지 않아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점프해서 갖다 박으면 이거 앞에 찌그러질까봐 하드 케이스를 많이 하죠. 딱 지금 5000mm하고 5250인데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DFX라는 회사에서 있어요. 전 세계에서 3대 회사 중에서 그다음에 1, 2위를 다투는 회사인데 그 회사에서 나온 OEM 제품입니다. 그 디자인만 한국에서 하고 내용물은 굉장히 수준 높은 그런 DFX에서 출고된 배터리고요. 자, 이거 마찬가지예요. 색깔만 이렇게 껍질만 이랬지 안에는 다 DFX 계열로 출고를 시킵니다. 자, 잭은 원하시는 잭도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XT60이나 이렇게 XT90, 그러니까 EC5 잭으로 많이 합니다. 자, 많이 이용해주세요. 3셀 차량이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GT 이런 차들도 주차할 수가 있어요. 점프할 거라면, 어이구, 근데 점프하지 않잖아요. 이런 거 하셔도 되는데 용량 많은 것도 있거든요. 용량 많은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오케이. 3셀 3셀 하면 22.2V예요.